순서를 잡으면 무엇이? 폐건전지는 이 주어로 먼저 오죠. 뭐 하지 않는다? 재활용되지 않는다가 두 번째 동사로 끝나네요. 그럼 폐건전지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쓴 건전지, 쓴 거를 갖다가 폐건전지라고 하겠죠. 그래서 use는 사용하다고 used라고 하면은 사용된 이란 뜻이라서 그게 폐건전지를 뜻해요. 그러면 used 건전지는 battery인데 battery 셀 수 있기 때문에 y를 i로 고치고 es 붙여서 복수 형태로 받아줘가지고 used batteries 이렇게 씁니다. 그 다음에 재활용하다는 영어로 recycle인데 폐건전지는 자기가 재활용할 수 없죠. 재활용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, be동사 플러스 pp 형태. be동사에다가 과거분사 pp 형태를 써주는 게 수동태의 모양이기 때문에 이 be동사에 used batteries가 주어라서 are 쓰겠죠. 그 다음에 3인칭 복수니까 are 썼고요. 그 다음 뒤에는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are not 이라고 부정문을 씁니다. 그 다음에 재활용되는 이라는 recycle에다가 d 붙여가지고 recycled 이렇게 하면 재활용되는 이라는 과거분사가 만들어지는 거죠. 전체적으로 used batteries are not recycled 이렇게 하면은 폐건전지는 재활용되지 않는다 라는 말이 되는 거고.